너무 웃겼는데 이거.
갑니다. 부딪히면 됩니다.
굴려서, 굴려서 떨궈야 됩니다.
부딪히되 내가 안 떨어지기.
아, 나 떨어졌어. <laughs> 시작하자마자 떨어졌어.
야. 와.
오, 등신.
와.
오, 당신 너무 잘해.
와.
등실님 고수였네.
나 오른쪽 아래인 줄 몰랐어.
<laughs> 저리 가, 이 나쁜 놈들아.
으.
저리 가, 이 나쁜 놈들아.
씨발.
잉?
와, 와. 어, 이거 등실님 일 등 한다고, 진짜.
와, 등실 너무 잘해.
중심 너무 잘하셔. 이, 이, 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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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와, 중실님 이거 당신의 게임.
아. 와, 이거.
깝.
<laughs> 까비? <laughs> 안 돼.
아!
<laughs>
등실님 잘한다.
아, 투시님.
와, 어, 와, 그래도 일 등 아니야?
와.
크, 멋있다.
와.
이거 바니비님이 드셨어요.
아.
아이고, 어서 오시고요.
아이고, <laughs> 오셨네요.
꼬리가 좀 기시네요?
와, 역시 고인물.
<laughs> 꼬리가 좀 기시네. 아이고, 소식에.
어.
아! 말이야! 오, 무빙 뭐야.
아!
으, 정신 나간다.
아!
어, 고인물.
갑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오,
와, 둘 다 고인물. 와, 무슨 봐.
안녕하십니까?
아.
와, 고인물.
<laughs> 잘하신다.
아!
아.
둥실님.
아.
<laughs> 정신 나간다.
근데 갑자기 다 죽어줬던 그 게임이다.
아니, 가만히 있었어?
저 안.
아, 뭐야?
막 가만히 있는데 다 죽어준다니까?
아, 뭐야. 이거 여덟 명, 여덟 명이라서 너무 좁아요.
봐봐, 갑자기
<laughs>
어쩔 수 없어.
죽어줘.
어쩔 수 없어.
진짜 너무 좁아.
아.
<laughs> 어?
어?
어, 봐봐.
자,
아, 그냥 잘하시는 것 같은데 잘 버티고.
네.
어?
그러니까 잘하시는 것 같은데.
뭐야? 나 보라색이었어? 아니, 나 죽었었는데?
그 보라색.
아, 뭐야, 이거. 아, 방향키 안 눌렀는데.
아, 내 꼬리에 내가 맞았다.
저리 가주세요.
이야, 일 등은 어차피 저일 것이니까요.
와.
저번 저 천점 찍지 않으셨나?
맞아요. 혼자 다른 게임이에요.
<laughs> 미쳤다.
고였다. 와.
조용, 조용.
압도적인 게임 실력.
아, 미쳤나 잘해.
안 돼!
와, 앞자리가 다른데? 이 등이랑? 어, 연나님도 잘하신대요, 근데?
음. <clears throat>
아, 알겠는데요? 벽 느끼는 중.
고차님도 잘하시고.
아, 어!
말 계속 걸어, 말 계속 걸어, 말 계속 걸어.
좆됐다, 좆됐다.
어, 역전 당하나?
<laughs>
역전 당하다! 와, 그래도 일 등은, 그래도 일 등은, 와.
와, 다행이다. <laughs>